지난 시간 2차 전직 후 루디브리엄으로 출발한 띵환! 에오스탑 100층에서 파티 사냥으로 열심히 렙업을 했다. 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사냥을 하려 자리를 찾아보는데 자리에 사람이 많다. 과연 띵환은 무사히 자리를 찾아 렙업할 수 있을까?
뭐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다 찼네. 아, 더 빨리 올걸. 불팟. 자리가 없어.
94층을 보셔요. 그나마 자리 있을 거임.
내려가 볼까? 있잖아. 어? 야. 와. 예티가 공격을 해.
Hi.
혼자 사냥하기 여기 좋음?
네, 님 직업 뭐임?
너 파이터.
그럼 이 자리는 별로일 듯.
아? 그래요?
네. 제자리 사냥이라 원거리.
고생하십시오.
하이.
전사도 여기서 사냥할 수 있나요?
전사는 여기 힘들어요. 100층 go go.
감사합니다. 다리가 다 있어. 하이요. 님, 잠수예요? 잠수시면은 제가 다리 먹겠습니다. 10초 드리죠.
키키키키키키 협박범이야.
땡! 10초가 지났습니다. 제가 사냥하겠습니다. 이게 찌르기가 안 돼, 찌르기가.
잡는 거 안쓰러워.
저희 다른 데 갈까요? <laughs> 저 지금 이게 사냥이. 네. 난 이게 사냥을 하고 있는 건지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어? 피피? 아이씨, 뺏겼네. 피피? 오! 반응? 다리 구했다. 취업했다. 나 취업했다. 야, 경험치 확실히 달라요. 확실히 오르는데? 40%대로 진입했어. BGM이 졸려서 그런 거 아니야? 어, 뭐 떴다. 어, 이거 독, 파스. 도적거. 어? 아, 힘도 적거네?
<laughs> 힘도적. 와, 힘도적 진짜, 힘도적도 낭만 아니야? 카스 먹음.
취함?
템 이름이 카스임. 아니, 씨, 취하냐고 그러고 있네.
도끼질 할만함?
진짜 현실에서 하는 것 같아. 이게
죽을 맛이겠지. 뭐 물어봐요.
데미지가 차이가 너무 심함.
야호!
어? 뭐야 이거? 아, 한손도끼야? 아, 두 손도끼가 아니구나. 아, 한손도끼? 한손도끼는 별로야. 도끼는 두 손으로 내려 찍어야지. 어, 뭐 떴다. 남자 바지? 상하의 다 모았네, 남자. 뭐야. 와, 뭐야 이거. 파워 엘릭서. 어? 저 근데 자리가 없어서 이것 좀 드릴게요. <laughs> 자리가 없어.
초대점여 심드림.
아리가또. 어, 뭐야. 또 카스 먹었네? 카스 또 나왔네.
3, 40만.
근데 막 엄청 많이 받진 않네. 아싸. 추추.
추추.
감사합니다. 원숭이 렙업임.
원숭이 레벨업이라고? 원숭아 축하해. 씨, 원숭이 레벨업이었어?
매순아 축하해.
<laughs> 씨. 잘 배웠네, 쟤.
전붕이도 전붕인데 내가 도끼까지 쓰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더 안쓰럽게 봐.
어, 뭐야. 오, 우편. 아이고, 감사합니다. 뭐, 무슨 우편이지? 800.
특급이라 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 특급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뭐람? <gasps> 미친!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내가 다들 이거 만들려고 했는데, 아니, 만든 게 아니라 살려고 했는데. 아이고. 아, 감사합니다. 우와. 35 되면 바로 한번 껴보겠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와, 니암. 오, 90, 99. 이야, 호. 감사합니다. 35 찍었다. <laughs> 고생하셨어요. 다들 잘 자. 나는 무기 바꿔야지. 니암, 이거, 우와. 캐치아이로 귀걸이 바꿔주고. 귀걸이 왜 이렇게 멋이 없냐. 니암 한번 껴보겠습니다. 지금 버크 이거 끼고 있는데 공격력 52짜리 이거 정호비였거든요. 지금 385 바꿔보겠습니다. 553. <laughs> 와, 미쳤다. 와, 553. 와, 데미지. 와. 자,
근데 떡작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강화 해주신 걸로 받았어요. 공격 한번 해볼까? 이야, 멋있네. 와, 한번 때려볼까? 제발. 우와, 900. 우와. 와, 두 방 컷. 뭐야? 5300. 데미지 미쳤다. 오, 1300이 떴어요. 와, 미친. 두 방 컷. 이제 확정 두 방 컷이야? <gasps> 와. 와, 원킬 컷도 나. 와, 진짜. 아이고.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와. 1199. 1026. 와.
기공사 1700 찍을 때보다 좋아하네.
데미지 미쳤다, 진짜로. 와, 감사합니다, 진짜. 행복하다, 행복해. 아, 건장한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진짜. 와, 무기 너무 좋다. 너무 이쁘다. 이거지, 이거지.
오늘 템이 이렇게 생겼고요. 원래는 이제 버크, 별귀걸이, 뭐 남자 목욕 타월, 빨간색 가죽 구두 끼고 있었는데 오늘 35를 찍으면서 블루크로스 메일은 제가 59만 9,999원에 구매를 했고 떡작 돼 있는 거, 그리고 노가다 목장갑 10% 발린 거, 이거 시청자분이 원래 45만 매소인데 30만 매소로 싸게 주셨고요. 그리고 레드아이즈는 제가 방금 전에 떡작 구매해서 발랐고, 그리고 시청자분이 응원해 주신다고 니암 3강짜리 3작된 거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많이 달라졌네. 그리고 공격력이 527, 기존 공격력이 351, 105에서 근데 지금은 527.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35 달성! 제가 전사의 알약까지 먹고 보면 564거든요. 이게 원래 데미지가 100에서 한 800 정도 사이로 떴어요. 근데 지금 데미지를 때려보면 500, 1190, 988, 899, 866, 900, 900, 와. 일단 평균 데미지가 500이 넘고요. 그리고 최대 데미지가 1000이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한방 컷이 나고, 못해도 진짜 암만 못하면 3방인데 이제 2방 컷까지. 너무 좋아졌어요. 이젠 도붕이가 아니야. 너무 세졌잖아. 그냥 라치아 학살자야 지금은. 이제 35를 찍어서 루디브리엄에 들어가 보고 싶은데 루디브리엄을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고, 근데 경험치 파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다음에는 아마 경험치 파티를 한번 들어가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루디 경파를. 하여튼 근데 제가 지금 명중률이